여러분들 이거 진짜 하지 마세요. 나는 옛날에 뭔가 찜찜해서 내가 아무리 중학교 때 막 어둠의 세계에 살았어도 그 짓은 안 했는데 커서 해석이 되더라고. 그 짓 안 한 거 정말 잘한 것 같아. 뭔지 알아? 가끔 싸움 잘하는 애들이 우리 때 뭐 했는지 알아? 우리는 번호, 키 순서로 번호 매겼거든? 그럼 1번, 2번이 제일 작고 약한 애들이지. 쉬는 시간 1번 나오라 그래. 그럼 뒷번호 싸움 잘하는 애들 있지. 얘네 세워놓고 뭐 하는지 알아? 발차기 연습을 합니다. 1번 나와. 해놓고, 왜냐면 내가 왜 그러냐 했더니 벽 보고 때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실제 때리면 어떤 반응인지 보고 싶어서 세워놓고 한번 차는 거야. 애가 막 날아가지. 그지? 그럼 뭔지 알아? 얘를 쳐다보지도 않아. 아프냐 물어보지도 않아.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면서 야, 어땠냐? 이 싸움 잘하는 애끼리. 발차기 뭐 있었냐? 이상해? 뒷발 안 들렸지? 일어나 있잖아? 다시 한번. 각도 어떤 이런 거지. 아무도 얘를 인간으로 안 보는 거지. 뭘로 보는 거야? 샌드백 물건으로 보는 거지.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범죄야. 알았어? 차라리 싸움이나. 싸움은 뭐야? 난 조남호고, 어? 너는 뭐 김명수지. 너 날 무시했어? 인격 대 인격으로 싸우는 거잖아. 둘이. 차라리 이게 낫다. 이건 범죄가 아니라고. 근데 사람인데 사람 취급 안 하는 거. 뭐 지나가. 근데 애들끼리 뭐야? 침 탁 뱉고 막 웃어. 그지? 여러분 지나간 사람한테 침 안 뱉지. 그지? 지나가 뭐 집에 있는 뭐 길가에 있는 보도블록에 침 뱉잖아. 그리고 그냥 지나가잖아. 사람한테 침 뱉고 그런다는 건 널 사람으로 안 보겠다는 거야. 알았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혹시나 물론 여긴 그런 사람은 없을 거야. 근데 혹시나 그런 취급을 받고 있는 친구를 보잖아. 뭐 그런 걸 하지 마. 뭐 그런 것까지 안 봐. 드라마가 아니니까. 얘들아 그러지 마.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 이러지 마. 그건 오바야. 알았지? 그거는 난 그렇게 했으면 좋겠지만 그건 불가능하고. 그지? 그러다 니네까지도 물건 취급 당하잖아. 알겠어? 같이 죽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혹시 그런 걸 당하는 애가 있잖아. 뒤에서라도 꼭 걔한테, 근데 어설픈 위로 말고, 알았어? 아프냐 이런 거 말고 어떤 식으로도 나는 너를 인간으로 본다. 쟤네가 어떻게 보든 간에 나는 너를 인간으로 본다. 그것만 상기시켜줘도 걔는 살아. 알았지? 집단 왕따가 왜 위험하냐면 다 나를 물건으로 보잖아. 기댈 데가 없는 거야. 그럼 죽는 거야. 알았습니까? 절대 그거는 있어서는 안 되는 범죄다. 어떤 경우도 인간으로 태어났지. 인간으로 대접해줘야 돼. 모든 사람은 일단 기본적으로 인간인 거는 깔고 가야 돼. 아, 그거는 나랑 논쟁할 필요도 없어. 인간이 아닌 사람도 있지 않아요? 아, 논쟁할 필요도 없어. 인간인 건 깔고 그 다음에 그 위에서 뭔가를 해야 된단 말이야.